자, 출발하시고. 와, 미친, 우와! 와! 아, 흥분이 떨어지네, 여기서. 미친. <laughs> 미친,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 흥분 방금 17까지 올라갔지, 저거. 맞지? 근데 흥분이 이게 왜 4.54밖에 안 되지? 이 미친 흥분을 가지고도 4.54밖에 안 돼? 이야기할 게 있어. 그러면은 지금 이게 내 생각엔 이거 같거든요? 중간에 이제 급발진하다가 땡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 같거든? 이 부분인 것 같아, 이 부분. 이 부분 때문인 것 같거든? 이 부분을 치우고, 치워, 일단. 이 부분도 치우고, 뭐야 이거. 일단 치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어서 이렇게 치운 다음에 여기서 자동 완성. 한번 시험 가동 한번 해보죠. 어떻게 되는지 보자. 자, 대포 발사. 흥분도가 더 떨어졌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어라? 아, 올라가지 말고 꽈배기처럼 빙빙 꼬아야 된다고? 그래? 꽈배기처럼 빙빙 꼬아야 돼? 알았어. 꽈배기처럼 꼬으라. 꽈배기라. 그냥 올라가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제정상이 아닌 이 세상 기구가 아닌 것처럼 올라가면 되는 거지? 알았어. 여러분들 그 총알이 나갈 때 강선이 있는 이유 알죠? 네. 강선이 있는 이유를 여기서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laughs> 잠깐만. 아, 이 옆에 있는 것 때문에 렉 걸리잖아. <laughs> 이렇게 돌리고, 아, 이거를 길이를 낮추자. 올라가지 말라고요? 급발진 시킨 다음에 그러면은 아래로 내려? 이렇게 아래로 내리라고 나보고?
해봐. 하고. 아, 이게 그게 안 되나 보다. 한 바퀴 삥 돌리는 게 안 되네. 여러분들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이거? 롤코에 강선 넣지 말라고? 싫어, 싫어. invert 돌릴 거야. Invert 막 돌릴 거야. 꽈배기처럼 꼬으라는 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네. 꽈배기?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막 트위스트 추란 소리 아니에요, 여러분들 말하는 건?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이거. 이렇게 막 하라는 거 아니야. 내 맞게 그렇게 낮게 한 바퀴 돌으라고? 무슨 소리지? 그래서 invert를 돌라고, 여기서? 이거? 야, 이러면 사람들 막 겁나 욕할 텐데, 막. 이딴 놀이기구를 어떻게 타요? 이러면서. 내가 그래서 내가 처음에 이제 놀이기구 만들 때 이딴 식으로 만들었더니 사람들이 이 놀이기구는 너무 무서워서 탈 수 없습니다 이러면서. 해보자 뭐 까짓 거. 내가 탈 거 아니니까. 내가 탈 거 아니에요. 시라님 차 날아가는 것 좀 치워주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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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돌아가. 좋아요. 이렇게 낮추고 낮추고 그대로 자동 완성. 아, 좋다. 일단 완성을 해보자. 일단 시험 가동. 씨, 방금 뭐가 날아갔는데? 저기요. <laughs> 잠깐만 보자. 뭐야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거? 회오리 감자라고? <laughs> 아, 이거 회오리 감자 이거? 잠깐만 나 이거 보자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대체? 이러니까 사람들이 욕을 하지. <laughs> 이러니까 욕을 하지. 현기증에다가.
참고로 본인 말만 들으면 안 된다고요? 알았어. 기다려봐. 그러면은 내가 아예 처음부터 다시 설계를 해보자. 이건 내가 생각해도 이건 인간이 탈 놀이기구가 아니고, 인간이 탈 놀이기구가 아니었어, 방금 건. 이거 잘 돈 벌고 있네, 아주. 돈 잘 벌고 있고. 흥분 정도가 최소 7.0이 돼야 된다. 최소 길이 750으로 만들어라. 이게 문제야, 이게. 아, 올라가고 내려간 뒤에 꼬아버리든지 내려갈 때 꼬아서 중력 가속도를 늘리라고? 좋았어. 저분들이 말하는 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내려갈 때 꼬아야 돼. 올라가서 평범하게 있다가 내려갈 때 꼬아버려야 되는 것 같아. 내리고, 지금 목표 속도가 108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내 생각에는 이게 가속도가 지를 맞아서 그런 것 같거든? 모노레일이랑 똑같이 만드는 거 어떠냐고? 급발진으로? 이미 내 생각엔 <laughs> 충분히 급발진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얘 봐봐. 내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그게 구석이 뭐냐면은 이겁니다, 이거. 아하, 속도가 이러면 안 되죠, 선생님. 아하, 이러시면 안 되죠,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실망스러운 속도가 나올 수 있습니까, 선생님. 봐봐. 자, 목표 속도 282. 뇌압 상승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크으, 이거야. 속도는 한 180 정도로만 하자. 아, 이거면 충분하다. 이거면 충분해. 뭐야? 뭐야? 아, 이거면 충분하고. 라이트라인 3 고장났대. 잠깐만. <laughs> 아, 이거 괜찮아. 이거 얘가 고장나는 건 괜찮아. 정거장 5가 고장나는 건. 이건 괜찮고. 그 다음에 나머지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 안 돼. 이거를 한 바퀴 이렇게 돌려야 돼. 이렇게 돌려서 내리고 됐다. 이거야. 바로 이거지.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렇게 돌려서 여기서 이제 쇼부를 보는 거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빙글빙글 돌리기 타임을 여기서 가져주는 거지. 빙글빙글 돌리기 타임. 트위스트 추면서.
편집, 실시간 데이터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요? 아, 이것도 공포스러워. 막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데? <laughs> 아니야, 야, 이거 안 돼. 야, 이거 빙글빙글 도는 순간 사람들 욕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좋은 생각이 아니야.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전혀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 쫄보들이 뭐가 무섭다고. 본인이 타보세요, 본인이. 양옆으로 휘몰아치는데 이걸 안 무서워하겠냐고. 나 같아도 무서워하겠다. 여기서 돌려야지, 여기서 이제. 여기서 돌려서 한번 하고. 현기증이 지금 아마 미칠 거야, 지금. 진입할 때 속도가 문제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흥분은 흥분인데 진입할 때 속도가 너무 이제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끔찍한 게 아닌가 그런 것 같아. 와, 이건 너무 심각하다. 여기서 트림 브레이크 하나 해두고 목표 속도. 흥분도가 이제 거의 구데기 수준으로 바뀌었고요. 쫄라리스라고? 아니, 내가 무서워하진 않지. 사람들이 무서워해, 사람들이. 이거 봐, 흥분도가 엄청 올라가긴 했거든? 흥분도가 올라가서 공포가 엄청 늘어났어. 야, 이거 돌리는 거 하면 안 돼. 야, 돌리는 순간 사람들이 욕해. 안 돼. 야, 도는 거 이제 취소. 도는 플랜은 취소야. 절대 안 돼. 절대 돌려선 안 돼. 이 사람들한테서. 절대 돌리면 안 된다. <laughs> 흥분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트림 브레이크 걸고 조용히 보내드려야 돼. 조용히. <laughs> 조용히 보내드려야 돼. 안 그러면 진짜 욕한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싫어해요, 선생님? 파티 파괴자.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왜 좋아하시지? 저기, 아무리 그래도 좋아하시면 안 되죠, 선생님. 아, 좋아하시는구나. 아유, 겁나 좋아하시네. 저런 거 좋아하시나 봐요.
자, 트림 브레이크로 속도를 확실히 줄여버리자. 확실히 줄인 다음에 자동 완성으로 슝. 됐다. 이렇게 해보자. 라이트라인 기구가 또 고장났습니다. <gasps> 이건 안된다. 끝! 끝! 선생님! 잠깐만, 선생님. 재고용. 자, 들어가시고요. 해고. 열심히 하시고요. 됐나, 이제? 뭔가 좀 속도가 약간 그래도 나는 것 같은데, 많이? 여기 속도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공포가 지금 14가 되고 있어. 14. 그렇다는 건 지금 여기서 트림 브레이크를 이용해가지고, 여기 트림 브레이크로 해가지고 한번 줄여야 될 것 같은데? 목표 속도. 공포가 <laughs> 관광열차처럼 떨어지면은 흥분도가 높아진다고? 근데 난 이게 지금 어떤 구조로 지금 잘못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봐봐요. 지금 이게 코스터가 되게 비싼 거 있잖아요. 일단 다운포스 같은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다운포스의 경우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여기서 트림 브레이크를 하나, 둘 이렇게 썼어. 그 다음에 여기 급발진. 그리고 한 바퀴 올린 다음에 다시 내린 다음에 트림 브레이크에서 한 바퀴 돌렸거든. 그래서 얘네가 지금 보면은 흥분도랑에서 흥분, 공포, 현기증 지금 8.0이야. 1에서 8.0이야. 진짜 별거 없어요. 이렇게 심플하게 만들고 싶은데, 심플하게 하고 싶은데 내 코스터는 왜 사람들이 욕을 못해서 안 달린지 모르겠어. 일단 다시 한번 해보죠. 다시 한번 해보면 되겠지. 자, 일단은 건설, 건설, 건설. 근데 이걸 내가 속도를 많이 높이는 이유가 지금 이게 그거예요. 트랙의 길이를 좀 많이 높여야 돼. 그래서 그래. 어떻게 해서든 트랙의 길이를 많이 높여가지고 이걸로 높이면 되나? 150.
됐다. 그냥 이걸로 150으로 이제 가속도 해서 됐다. 이걸로 해서 그 다음에 정거장 말고 트랙 높여. 올라갈 때 약간 틀어진다고? 그래? 그래? 나 한번 시험 가동을 한번 해보자. 여기까지 올라가긴 하겠죠? 올라가긴? 올라가긴 가네. 아, 그래, 여기까지다. 딱 여기까지다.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야. 딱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90도로 꺾이고. 네, 지금 오신 분들 모두 반가워요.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여기를 내가 지금 90도로 꺾고, 90도로 한 번 더 꺾어. 자, 됐죠? 아, 90도로 꺾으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꺾어야겠다. 딱 한 45? 67? 속도가 약간 부족한 거는 여기서 고치면 돼요. 여기서 이제 목표 속도를 한 180 정도로. 그럼 올라가나요, 한번? 아, 그렇다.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가서 166. 166으로 올라가면 되겠죠. 아, 됐다. 이거다. 깔끔하다. 이거다. 이거를 왜 이래, 이거. 깔끔. 됐다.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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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리고. 이게 약간 경사가 좀 심한가? 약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야, 내가 고문기계 만드는 사람이라고? <laughs> 무슨 소리세요? <laughs> 고문기구라니. 아니야. 고문기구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저 내려서 나도 여기서 비슷하게 트림을 한번 만들고 싶은데, 근데 지금 여기서 줄이면 안 되겠죠. 좀 길게 늘려야지. 길게 늘리고 결과 아직 안 나오고 줄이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트림 놀이, 트림 브레이크를 끼고, 트림 브레이크를 쓴 다음에 한 바퀴 자동 완성 돌리고, 아니.
놀이기구 다 날려버린다고? <laughs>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야, 무슨 내가 악덕 사장인 것처럼 그렇게 자꾸 말씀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우리 친구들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trim 브레이크로 짠 완성을 해주고, 이제 모두 부드럽게, 그래서 모두 부드럽게, 자, 이제 다 부드럽게 해줘야 돼. 왜 또 다 무서워해요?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 거야? 잠깐만, 이거 브레이크, 트림 브레이크, 속도 내려, 속도 내려, 최고로 내려. 그 목표 속도를 한 3 정도로 내립시다. 3 정도로. 이게 뭔가 문제가 있다. 봐봐. 공포가 내려가질 않아, 아예. 이거 봐. 여기에서 트림 브레이크를 써가지고 한 바퀴 돌리는데, 여기에서 있잖아. 여기에서 한 바퀴 돌리는 도중에 사람들이 경기를 일으켜. 제발요, 제발요, 무서워 죽겠어요 이러면서 <laughs> 경기를 일으키는데. 여기 트림 브레이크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될 것 같다. 이거 봐, 이거 봐. 공포 엄청 늘어나. 안 돼, 안 돼, 안 돼. 이대로는 안 된다. 이대로는 안 돼. 그냥 영원히 브레이크 속에서 갇혀야 돼. 하고, 너도 치우고, 자동 완성. 속도가 처음에 되게 이때부터 계속 빨라지네. 아, 그러네, 그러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구간에서 속도가 <laughs> 아예 안 줄어. 이 구간에서 속도가 아예 안 줄어요. 미친 속도 140을 그대로 들고 들어오네. 봐봐. 165 속도 현재. 그래서 140, 180, 70, 60에서 흥분 공포 엄청 올라가고 내려가지고 여기서 브레이크가 안 돼. 참, 브레이크 달았는데도 110이죠. 당연히 욕하면서 들어오겠지 그러면. <laughs> 됐나? 됐나? 된 거야? 속도가 안타까워요. <laughs> 속도가 많이 안타까워요. 이 구간은 3이 맞아. 이 구간도 3이 맞아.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속도가 약간 좀 아쉬운데? 좀 아슬아슬해. 공포가 엄청 올라가니까. 이 구간에서 속도를 엄청, 엄청 줄여버리니까 사람들이 좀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한번 손님들 태우고 돌려보자고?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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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여기를 그러면 일반 트랙으로 바꿔야겠다. 내 생각에 여기서부터가 이제 속도를 줄여버리니까 약간 좀 사람들이 좀 싱거워하는 것 같아. 봐봐, 흥분도가 지금 올라가 있죠. 여기서부터가 이제 됐다. 들어올 때 12. 됐다. 됐겠지? 아, 야, 무슨 더 내려가냐, 무슨. 왜 이러시는 거예요, 대체. 여기 때문인가, 진짜? 여기 속도를 그러면 목표 속도를 한 30 정도로 진입 속도를 아예 확 줄여야 되나? 여기를 그럼 진입 속도를 감속시켜. 방금 뭐 터졌는데, 방금? <laughs> 뭐지? 방금 뭐 터지지 않았나? 봐, 여기 흥분도 다 떨어진다, 여기. 아이고, 망했다. 망했어. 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여기는 기본이야, 기본. 기본이고, 그래서 내려갈 때 이제 속도를 줄여야 돼. 축하해요. 새로운 고문기구를 만드셨네요. 그래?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나 다시 한번 됐는데? 시험 가동 다시.